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명품 주거 브랜드 한화포레나 덕천 3차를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은 파격적인 분양가 할인과 잔금 납부 유예라는 다시 없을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웅장하고 깔끔한 정문을 통과해 단지로 들어서면 포레나만의 세련된 외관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이 301동입니다. 높은 채광을 고려한 설계와 넉넉한 동간, 거리가 돋보이며 잘 관리된 조경은 입주민들의 자부심을 높여줍니다. 이곳은 입주민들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커뮤니티 시설이 모여있는 공간입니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관리실은 물론 어린 자녀를 둔 가정을 위한 쾌적한 어린이집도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 내에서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건강을 위한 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인에게 필수인 피트니스 센터는 최신 운동기구들로 가득 채워져 있으며 그 옆에는 몸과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GX룸, 즉 요가 및 필라테스 공간까지 완벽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멀리 나갈 필요 없이 단지 내에서 누리세요. 이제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302동을 지나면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작은 공원이 나타납니다. 아름다운 수목과 벤치, 잘 정돈된 산책로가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숲세권 아파트의 장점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단지의 끝자락까지 가보겠습니다. 웅장한 303동을 지나면 곧바로 304동이 보입니다. 단지 전체의 동선이 편리하고 주차장 입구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단지의 후문입니다. 후문을 이용하시면 인근 상업시설이나 대중교통 이용이 더욱 용이합니다. 자, 영상이 거의 마무리되어 갑니다. 다시 한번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를 강조합니다. 한화포레나 덕천 3차는 현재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분양가 할인으로 금액적인 부담을 확 낮추고 잔금 유예로 시간적인 여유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은 선착순으로 마감될 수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 좋은 동호수는 사라집니다. 내 집 마련의 꿈, 포레나 덕천 3차와 함께 하십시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